이 구 낮은 볼. 사실 이 김태균 선수를 영입하고 나자마자 한대화 감독은 이 최진행 선수에게 우산 효과를 기대했었는데요.
그렇습니다.
어제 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뒤지고 있던 상황, 추격을 알리는 투런 홈런을 때렸던 김태균이었습니다.
네. 뭐 타격감은 뭐 지금 뭐 최고의 타격감을 갖고 있거든요.
네. 단타 위주로 때려냈던 김태균 선수였는데요. 어제 경기에서 시즌 삼 호 홈런을 때렸습니다.
결국은 김태균 선수도 이제 홈런의 어떤 그 궤도가 나왔단 말이에요, 스윙에서요.
네.
어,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홈런을 기대할 수 있는 어, 그런 모습을 보여주세요.
몸쪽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
홈런 타자가 유리한 것이 투수 입장에서는 쉬운 공을 던지다 보면은 홈런의 어떤 그 머릿속에 남아있거든요.
네. 자, 김태균 선수가 네.
그러다 보면 가운데로 몰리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.
오 구 백끝에 걸린 타구. 이 루수 앞으로 바운드 됐습니다. 원아웃. 사 번 타자 김태균 이 루수 앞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아, 뭐 우려와는 달리 김